왜?
맨날 까먹네요.
왜? 왜? 야, 씨, 뭐하자, 야, 야!
아, 잠깐, 아, 잡아줘.
<laughs> 찍혔어? 아, 무섭구만, 무서워. 야, 씨, 좌절해볼게 해볼구만. 아, 우리 상현이. 얼른 와, 앞에 서야지. 야, 나 진짜, 아, 나 계속 웃음이 나와서 못하겠. 아, 진짜. 뜻밖의. 어? 뜻밖의. 아, 나 웃음이 나.
아, 뭐 새총 나가본 줄 알았네요. 새총.
어?
새총으로.
그렇게 총알 나. 앞장서 빨리.
앵그리버드인 줄 알았어요. 앵그리버드.
아, 찍, 찍다가, 찍다가 안 찍혀. 야, 앞으로 와. 어디 가냐? 이. 앞장서. 앞장서.
에비스타요.
일 위 백한 번.